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 세력을 거의 잃었지만 한때 중동에서 IS가 맹위를 떨쳤습니다. 이슬람교는 교리에 따라 시아파와 수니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급진 수니파 무장단체인 그들은 원래 9.11 테러의 주범이었던 알카에다의 이라크 하부 조직으로 출발했다가 시리아 내전을 계기로 급속하게 세를 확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서방뿐 아니라 무슬림들에게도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그들의 과격함 때문이었죠. 아무 잘못이 없어도 단지 다른 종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무고한 사람들을 참수하는 그들의 만행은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 정도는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도 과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불문곡직하고 자기 주장을 내세우며 화를 냅니다. 팔을 걷어붙이고 싸우려고 대들기도 하죠. 남의 말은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폭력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일하던 가게의 주인이 자신을 힘들게 했다고 자동차로 가게를 들이받기도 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신이 일하던 직장에 칼을 들고 들어가 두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런 뉴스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게 한다고 아무것도 해결되지 못할 텐데 그렇게 화를 다스리지 못했는지, 그 일로 인해 피해자는 말할 것도 없고 잘못을 저지른 가해자의 가족도 받을 고통과 상처가 얼마나 큰 것인지 조금만 생각해도 그런 지경까지는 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 그런 일들이 아직도 우리 주변에서 일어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든 어떤 종교를 가졌든 남자든 여자든 모두 그들 속에 있는 죄성 때문입니다. 죄의 본성이 사람을 미워하고 그 미움의 끝은 결국 살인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우리는 예수님의 목숨을 다하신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랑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른 삶을 살아야 됩니다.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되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제는 천국 가셨지만 강원희 선교사님은 의사로서 그의 나이 49살에 선교사로 부름을 받아 모든 것을 내려놓고 네팔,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이디오피아 등 30년을 넘게 오지를 다니며 병든 자를 치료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1934년생인 그분이 80불 넘어서도 백발을 휘날리면서 그렇게 헌신한 이유는 오직 하나, 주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그를 네팔의 슈바이처라고 부르기도 했죠. 슈바이처 박사든 테레사 수녀든 광원희 선교사든 사람들이 그들을 귀하게 여기는 이유는 오직 하나, 자신만을 위해 살지 않고 이웃을 사랑해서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그들을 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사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모든 성도는 예수님께 목숨을 빚진 사람들이죠. 성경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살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목숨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내 가족을, 교우를, 이웃을 사랑하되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오늘도 나의 사랑을 내 이웃에게 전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복된 주일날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의 사랑에 빚을 졌으니 저희도 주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